안녕하세요. 평생 골프 주치의를 표방하는 최완욱 프로입니다. 이 왼쪽 영상은 팔자 스윙의 대명사 이 짐 퓨릭 선수의 스윙 영상입니다. 이 본인만의 스윙으로 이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고 있는 이 세계 탑프로 선수죠. 이 오늘 영상의 고객님은 백스윙 때 팔꿈치가 많이 벌어지면서 이 짐 퓨릭 선수와 같이 이 백스윙 top이 많이 높아 약간의 팔자 스윙을 하고 계십니다. 예, 그래서 우선 어깨 관절인 견관절과 이 몸통의 유연성 제한이 있는지 이 관절 가동 범위를 테스트해 본 결과 이 몸에 제한은 없었기 때문에 굳이 백스윙을 높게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. 이 단지 몸에 제한이 없는데 백스윙 때 오른쪽 어깨가 열리지 않고 막고 있어서 양손이 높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 백스윙 때 오른쪽 어깨가 막혀 있으면 왼쪽 어깨와 오른쪽 어깨가 맞물리면서 이 양쪽 어깨가 서로 모아지게 되고 이 어깨와 목 사이 근육인 이 승모근 근육이 어, 통증이 생길 수도 있고 이 왼팔이 굽혀지고 이 오른쪽 팔꿈치도 벌어지면서 백스윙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분께는 생각의 차이지만 이 왼쪽 어깨를 회전하는 느낌보다 오른쪽 어깨를 목표 방향 쪽으로 열어주시라고 처방해 드렸습니다. 이 비워야 채울 수 있듯이 이 왼쪽 어깨를 회전하려면 이 오른쪽 어깨가 그 길을 열어줘야 원활한 몸통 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그 결과 백스윙 top이 안정적으로 낮아졌고 이 다운스윙 때 이 팔자 스윙 동작이 줄어들어 이 컨택 또한 좋아졌습니다. 이 참고로 최완욱의 골프 클리닉 동영상 중 이 태권도와 몸통 회전 요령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감사합니다.